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주 앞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또한 뜻을 발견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들 속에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희들 바라보고 또한 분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말하는 대로 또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을 저희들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눈을 허락하시고 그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와 동행하시어 선하고 올바른 길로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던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온전하게 붙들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또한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니 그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부족하고 죄악되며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아무런 흠이 없고 죄가 없으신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세상 가운데 선포되어지게 되었음을 저희들은 믿습니다. 우리에게 선포되어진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음을 저희들 늘 묵상하고 또 그로 인하여 감사함이 우리의 삶에서 끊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말씀을 대합니다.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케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민수기 12장 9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시고 떠나셨습니다. 구름이 회막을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처럼 되어 있었습니다. 아론이 미리암을 향해 돌아보니 미리암이 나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모세에게 말했습니다. 보소서 내 주여, 제발 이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우리가 어리석게 행동해 죄를 저질렀습니다.
미리암이 모태에서 나올 때 살이 반이 썩은 채 죽어나온 사람처럼 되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이여, 미리암을 고쳐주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미리암의 아버지가 그녀의 얼굴에 침을 뱉었다면 7일 동안 수치스럽지 않겠느냐? 그녀를 7일 동안 진 바깥에 가두어라. 그 후에야 들어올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미리암은 7일 동안 진 바깥에 갇혀 있었고 백성들은 그녀가 돌아올 때까지 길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이런 후에 백성들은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쳤습니다. 아멘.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민수기 12장 이제 후반부를 보게 되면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미리암에게 나병을 내리시게 되면서 그를 징계하는 그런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 보게 되면은 이제 미리암과 아론이 지도자였던 이제 모세를 비방하게 되고 그를 탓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이제 하게 되죠. 그것을 옆에서 들으신 하나님께서 모세의 편에 서셔서 그의 죄를 가리워 주시고 그를 비방했던 오늘 말씀을 보니까 미리암에게 이제 나병이 걸리게 이제 하셨다라는 것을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제 말씀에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인가 어떤 상황 속에서 무엇이 더 중요한가를 살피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이죠. 무엇이 더 중요한가가 우리의 삶에 더 중요한 질문이 되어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모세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였지만 지도자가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비방을 받게 되고 또한 그 지도자의 권위가 흔들리게 되면 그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그 결집이 되어 있었던 모세와 하나님께 결집이 되어 있었던 그 모든 그 무리들이 흔들리게 되고 깨어질 수 있다라는 굉장히 큰 위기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또 어제 말씀에서도 간단하게 그냥 미리암이 또 아론이 모세의 죄를 물으며 그의 잘못을 탓하게 되었다라는 것이 굉장히 간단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말씀에 드렸던 것과 같이 형제 자매들이 모세에게 한마디로 권위에 도전하는 행위를 했다라는 것. 그것은 굉장히 큰 일이었고 정말 모세의 그 권위가 완전히 박탈될 수도 있었던 그러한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나타나셔서 미리암과 아론을 붙드시죠. 그리고 너희들이 지금 잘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특별하게 이 미리암이 하나님께서 내리신 진노로 인하여서 나병에 걸리게 됩니다. 나병에 걸리게 되어서 진 밖에 쫓겨나서 일주일 동안 거기에 머물다가 그나마 모세가 미리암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하니 미리암이 그 나병에서 나아서 다시 7일 후에 이제 진으로 돌아올 수가 있었던 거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모든 과정들을 다 보게 되는 거죠. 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이 이러한 결과들을 가져올 수 있구나라는 것을 보았고요. 또한 그렇게 자신의 권위에 도전하였던 미리암을 용서해 주었던 하나님과 모세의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본 거예요. 그러면서 오히려 모세의 지도력이 더 굳건해지게 됩니다. 모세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도전하였고 사실 도전과 도전을 했지만 생명을 빼앗아갈 수도 있는 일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러한 죄를 지었으니 당신은 죽어 마땅합니다. 라고 그를 죽일 수도 있었고요. 아니면 이스라엘 무리에서 쫓아낼 수도 있었겠죠. 그 정도로 굉장히 큰 위기에 빠졌던 모세였지만, 그리고 그 큰 위기를 불러왔던 사람이 자신이 믿었던 미리암이었지만, 모세는 미리암을 용서해달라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미리암의 병을 일주일 뒤에 고쳐주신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았던 겁니다. 미리암은 모세의 죄를 들추어내서 그를 모욕하고 그의 권위에 도전했지만 모세는 용서함으로 미리암의 죄를 덮어주었다라는 것을 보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한 신뢰가 더 크게 커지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의 방법이 이와 같을 때가 또 이와 같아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우리가 당한 만큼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죠. 눈에는 눈이고 이에는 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당한 만큼 갚아줘야지 내 속이 후련하고 그게 맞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는 그렇게 우리에게 또 가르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비단 오늘 말씀뿐만 아니더라도 이와 같이 세상의 이치대로 그대로 딱딱딱 맞물려서 돌아가는 일들이 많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그 말은 무슨 이야기냐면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삶의 여정, 성경에 쓰여져 있는 신약과 구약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그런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게 되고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목격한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사고방식의 체계가 완전히 깨어지면서 변화되어지는 일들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방향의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비록 우리가 모세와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또 내가 나에게 도전하는 사람의 일로 인하여서 큰 곤경에 빠지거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를 탓하고 똑같이 그에게 갚아주기보다는 오히려 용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한 그 긍휼하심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나의 그 복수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누르고 예수의 용서의 마음으로 삶을 나타내며 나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모세가 미리암을 용서하여 주어서 그의 나병이 다 깨끗하게 나아지게 되었던 것과 같이 예수님께서도 모든 온 인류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 용서하시는 대가로 본인은 십자가를 지셨던 것을 우리는 알고 또한 그것을 믿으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즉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삶에서의 가장 큰 덕목은 어찌 보면 긍휼과 용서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긍휼과 용서의 시작점은 사랑이 되어진다는 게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들이 되어집니다.
그 핵심들을 우리가 잘 이해하고 묵상할 줄 알고 우리의 삶에서 그것을 표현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남이 나에게 일을 해를 가하면 나도 일에 복수를 하거나 혹은 일 이상의 복수를 하려는 마음가짐보다는 남이 나를 불편하게 하고 어렵게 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그것을 용서하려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에게 나아갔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 선포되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우리 삶에서 더 자주 일어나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즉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내가 살아가니 나의 삶 속에서 오히려 선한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 또한 사순절의 기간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가 삶을 대해야 한다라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만 있는 게 아니라 삶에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자 우리는 애를 쓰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용서함이고 그것이 바로 긍휼을 선포하는 일이 되어집니다. 모든 것을 세상의 방법대로 세상의 이치대로 맞게 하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가? 세상의 법이 그렇고 도덕이 그런데 라고 스스로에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세상의 법과 도덕은 그렇게 가르치지만 하나님의 방법, 예수의 방법은 다름을 내 삶을 통하여 선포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가는 삶, 예수님께 붙드는 사람의 삶의 모습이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잘 묵상하시면서 나는 예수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정말 하나님의 방법처럼 예수님의 방법처럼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스스로를 돌아봄을 통하여서 좀 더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수의 용서하심과 또한 참으심과 순종과 겸손하심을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사순절의 기간 이러한 노력과 훈련들을 통하여 우리가 더 점점점 거룩해지고 점점점 예수의 모습, 하나님의 첫 형상을 회복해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고 나의 삶에서 하나님이 목격되어져야 내 삶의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 열심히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습 또 하나님의 은혜를 타인에게, 세상에게 흘려보내는 놀라운 영적인 축복의 통로가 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방법과 생각은 세상의 것을 뛰어넘으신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것은 똑같이 죄값을 묻는 것이라기보다는 용서함과 긍휼함을 또한 자비를 선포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그 뜻에 맞추어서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서 그러한 삶의 모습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로서 그 예수의 모습을 배우고 삶에서 적용하며 우리 역시 긍휼함과 자비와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아가고자 더 애를 쓰게 하시고 내 안에 불쑥불쑥 올라오는 내 자아와 또 내 욕심과 또 내 욕망을 주님의 능력으로 보혈로 가리워 주셔서 우리가 더 선함과 겸손함으로 주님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의 일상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